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이고요. 사방이 탁 트인 개방감이 뛰어난 자리에 있고요. 생활권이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땅 모양이 네모 반듯하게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주택을 건축하셔도 좋고 주말 농장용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나중에 주말 농장을 쓰시다가 주택을 건축할 생각이 있으신 분이라면 옆에 추가 농지까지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집도 짓고 경영체 등록까지 하셔서 생활권 가까운 곳에 전원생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바로 진입로부터 해서 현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에 도로 보이시죠? 약 삼 점 오에서 사 미터 폭의 도로를 따라 우리 매물까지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도로는 이제 국유지와 군유지 도로가 섞여 있기 때문에 진입하는데 문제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어, 여기에서 설명드렸죠. 추가적인 토지도 같이 말씀을 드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토지입니다. 면적은 천백십 제곱미터 삼백삼십오 점 팔 평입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천 제곱미터가 넘기 때문에 경영체 등록이 가능해요. 이 땅을 이용해 경영체 등록을 하시고 저기에다가는 집을 짓고, 네, 요게 이제 소유주분이 생각했었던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뜻을 가진 분이 분명히 있을 거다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우리 토지가 상당히 깁니다. 여기에서부터 저기 앞쪽까지, 네, 요렇게 길게 생긴 토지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전에는 여기에다 들깨를 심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어, 겨울이니까 토지 정리가 어느 정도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으니까 현장에 오시면은 육안으로 봐도 아, 우리 토지의 모양이 요렇구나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는 생활권과 아주 가깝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고 계신 여기가 이원면 소재지입니다. 도보로도 가실 수가 있고 차량으로 어, 요렇게 지나서 가시면은 약 이 분 정도면 뭐 들어가실 수도 있고 그런 거리에 있기 때문에 텃밭을 이용하러 오실 때 저쪽에서 뭐 마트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농자재도 사서 바로 오실 수도 있고 요렇게 생활권이 가까우니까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옥천군이니까요. 옥천군청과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옥천군청 아이씨도 아주 가깝죠. 그렇다면 대전 생활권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전에 계신 분도 유심히 보시면 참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지금 여기 이렇게 진입로가 있는데요.
우리 토지 저 끝쪽에도 또 다른 진입로가 있습니다. 차량 교행 가능한 도로에서 한 백이십 미터, 백삼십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은 우리 땅에 또 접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진입로를 쓸 수 있다는 부-, 점도 분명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요 토지도 저 끝에 농로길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진입이 모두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소유주분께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러니까 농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농업용 창고를 놓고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런저런 짐들이 조금 농사를 하다 보면 생기는 짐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당연히 거래가 되면 다 치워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지금 지하수 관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독 지하수를 쓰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 지금 이렇게 농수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농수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돌아볼까요? 여기에는 작은 비닐하우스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에 약간 이제 작물들이 아직은 어, 자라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비닐하우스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한쪽 편에는 유실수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소유주분 말씀으로는 사과 대추가 다섯 그루, 사과 두 그루, 감나무 두 그루, 자두 다섯 그루, 체리 두 그루, 블루베리, 네, 요렇게 각종의 과실수를 심어놨으니까 오셔서 이제 수확하고 가족분들과 나눠 드시면은 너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사방이 트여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 진짜 훌륭한 개방감입니다. 네, 요렇게 경치가 근데 너무 좋아요. 눈을 돌리면은 이제 마을과 그리고 좋은 산세를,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 아, 이만한 자리도 찾기는 쉽지 않겠다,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걷고 있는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육백오십팔 제곱미터 백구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어, 여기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 농지하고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 녹지지역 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저기 있는 저 농지는 농업진흥구역도 같이 설정되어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절대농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쪽에서도 한번 이렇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우리 토지 반대편에도 어, 길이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에 또 국유지가 요렇게 지나고 있더라고요. 어, 이쪽을 통해서도 차량을 진입하실 수가 있는데, 어, 차량 교행 가능한 도로는 바로 저기 있습니다. 한 백이십 미터? 네, 요렇게 들어오면은 여기다 차를 대고 쓸 수도 있고 저쪽으로 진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진입할 수 있고, 어, 사방이 정말 아름답게 튀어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어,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집을 짓고 옆에 있는 농지를 활용하고 아니면 개별적으로 각각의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매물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전체를 매입하셔도 되고 필지별로 나눠서도 각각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참고하셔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 검색도 가능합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